가람전사 TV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저 가람전사입니다. 이번 소리 바로 수학 점프 게임인데 이건 수학 점프 구글 플레이에다가 하면 게임이 나옵니다. 이제 제가 한번 플레이합니다. 저는 여기 누르면 hard, 그 다음에 very hard, master 이게 제 어려운 거요. 구구단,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런 것도 있고요. 마이너스도 있고 저는 더하기를 한번 빼기를 해봅시다. 처음에는 가봅시다.
마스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한번 제가 진짜 어려운데 이거 잠깐만요. 일단 나가고요. 진짜 어려운데요 이게? 마스터 마이스터 말고 very 아이 아니잖아.
그냥 hard hard.
Hard 어디 있어요? Hard부터 합시다. 처음으로 hard부터 합시다. 이라보라.
끝났어.
아 맞다, 틀렸다. 4지.
똑바로 했잖아.
4지요. 가자! 4! 13! 점프! 점프! 뭐야 이거? 15! 2, 잠깐만. 이거? 내가 몰라. 이거 아니라고요?
이거
잠깐만요? 아! 이걸 몰랐다니까. 4지. 8! 오, 잠깐만, 이거 너무 어려운데? 87! 79! 목숨 한 개입니다. 자, 목숨 한 개. 오! 잠깐만. 여기서부터 해봅시다. 67. 점프! 아니네. 76. 어? 78. 거기서. 점프, 점프, 점프! 70. 아니다. 80. 아! 84인데. 뭐죠? 와! 경찰! 이 아이는 안 걸렸으면 좋겠다. 뭐 이게?
경찰 고를 수 있는
이건, 얘 누구지?
이건 너 처음에 나온 이번에 뽑은 애. 이번에 깨봤는데
아야! 아, 잘못 나왔어! 아이씨, 망했네. 11! 11이죠. 방금전에 되게 잘못 눌렀어요. 오!
아, 맞네?
16.
어,
잠깐만요. 그다음에 6 나가니까. 여기서 바로 꺾어! 뭔지 알아요? 12죠. 10이에요. 나왔을 때 바로 점프! 아, 왜? 이상하다. 어두웠을 때 꺾어주고요. 9 바로 점프하게 들어서 바로 눌러야 돼요. 눌러줄 때. 오케이. 뭐하냐고 이거 너무 짝짝짝 너무 쉽다. 아! 87인데요? 너무 잘못 눌렀나 보네. 이걸로 해볼까? 한번 해보시죠. 2, 9, 18. 잠깐만요. 이거 안 할래요.
왜 곱하기 하나 해. 쉬움 단계로 해. 곱하기 한다고. 곱하기만. 그래야지 할 수 있지. 곱하기만.
이걸로 한번 이걸로 해봅시다. 제일 쉬운 걸로. 3, 2, 3, 1, 1. 잠깐만요.
더하기야.
아, 더하기군요. 바로, 저, 까먹었다. 이거 왜 멈췄어요?
누르라고. 빨리 눌러. 3 더하기 2.
2, 5, 10. 20을 갈 리가 없습니다. 2단에서는. 7, 2, 8인가? 응? 이상한데, 뭐가?
더하기인데 너 뭐 하는 거야? 7, 7 더하기 2야.
응? 더하기?
7 더하기 2가 어떻게 8이야. 7 더하기 1이 8이지.
이상한데, 근데 난? 3, 4, 3, 1, 3, 3, 2, 5, 3, 3, 9, 3, 4, 10. 방금 전에 저 왜 이렇게 이상하게 보는데? 7로 해볼까?
그럼 틀리지. 뭘 7로 해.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일부러. 아니 왜 자꾸 틀리는 거야 일부러.
어?
3 더하기 2야. 곱하기가 아니라 곱하기 더하기. 그러니까 곱하기만 할 거면 곱하기만 해. 더하기를 집어넣었어 거기다가.
2 8에 16.
4, 4, 6. 아니겠지요? 잠깐만요. 그냥 하지 말고 이걸로 해봅시다. 2, 4, 8 2, 6, 2 12 점프! 2, 7에 14 맞냐? 에이 몰라.
모르는 게 아니라 구구단 해, 그냥.
오, 맞네? 그러면
모르면 하면서 해야지. 끝까지 까보라고.
점프! 에이 몰라.
모른다고 하지 마. 내려놓지 마.
맞나 이게? 2, 9, 18, 2, 9, 18, 9, 잠깐만, 81. 이거 하자 아니에요, 그냥. 8 맞나? 오! 맞다. 아, 맞을까나! 맞네. 9, 4? 아니구나! 70이구나. 8, 9, 70이네요.
구구단 안 하면 그냥 생각이 안 하면 돼.
다른 4, 4, 2, 4, 4. 아! 맞네요. 2, 8에 16. F! 3, 5, 잠깐만, 3, 1, 3. 6, 3, 3, 9, 3, 4, 12. 에라 몰라! 15. 이거 한번 해봅시다, 또. 가자! 어린이 말고! 얘가 자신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더하기만 해봅시다, 이번엔. 어? 2 더하기 2, 7. 이거 달리기는 잘해요.
뭐 나오면 바로 합시다. 그래서 바로 꺾기! 어? 뭔데? 11조! 깜빡 잊었다, 내가. 샷! 나왔을 때, 이거 멈출 겁니다. 팍! 68로 갑시다, 전. 응, 아이즈! 이겁니다. 아복지 마세요. 저는 그냥 누른 겁니다. 누르기는 거죠. 점프! 점프! 87! 점프! 점프! 67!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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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6! 꺾어! 기차 타버리기 클래스? 틀렸겠지만. 오, 맞네. 너다! 나군. 3! 85. 84. 점프! 잠깐만요. 4! 100까지만 넣자, 제발. 160이 아니야? 꺾어! 개오빠는 나왔네요. 목숨이 몇 개 남았지, 제가? 한 개 남네요. 167 나오고, 잠깐만! 아, 100원!
아휴. 아, 지금 망했다. 6인데 내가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잘못 눌렀습니다, 제가. 나갈게요. 내가 어쩌면 뭐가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다 해봅시다. 어? 2, 5, 10. 곱셈만 안 나오셨는데요, 전? 아, 이런 거! 싫단 말이에요, 전. 이런 거 잘 몰라요, 제가. 저 이런 거 잘 몰라요. 이걸 아직 안 배워가지고, 이거. 제가 아직 잘 모르거든요, 이걸. 3, 3, 3, 2, 6, 3, 3, 5, 3, 3, 12. 일단, 아직까지, 어? 왜? 뭐, 아! 다 못 봤어요. 제가 3, 3을. 과연? 맞을 것인가가 아니네. 이제. 오, 산타! 아이, 산타. 빼주고, 일단 이거. 점프! 산타클로스의 꺾기. 점프! 어? 점프! 점프! 15가 넘지 않았습니다, 이건. 근데 어떻게 이걸 갑자기 어떻게 생긴 거야? 12, 18 적은 거 분명 넘지 않아요? 그죠? 점프, 점프. 9, 3, 5, 3, 5, 8, 점프다!
14. 점프, 2단 점프! <coughs> 1단 점프. 먹기, 먹기, 점프! 먹기. 먹기, 먹기. <coughs> 점프, 점프, 먹기. 뭐야? 바로 너는 10이다! 10. 100까지만 넣고 그만합시다. 36에 20, 27, 얘는 바로 19가 넘지 않는다는 말씀! 진짜 여기 있는 것이다! 오른쪽이다! 이런 거는 저한테 식이즈 먹기입니다. 여기 꺾였는데 왜 76이 됩니까? 이 76 안 되겠다. 28! 점프! 점프! 6, 8에 36. 응, 땡. 4, 8입니다. 4, 4, 1, 4, 4, 2, 6, 4, 4, 9. 4, 1, 4, 4, 2, 6. 화끈한 맛을 보여주겠다! 이제 두 개만, 세 개만 더! 하나, 둘! 됐다. 이제 죽입시다. 이제 죽어야 됩니다. 죽입시다. 예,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죽으면 됩니다. 이거 끝까지만 다 갑시다. 바로 틀리면 됩니다. 어? 와! 나 지금 대충 찍었는데? 이번엔 이쪽으로. 역시 맞네. 이걸로 제일 찍고 맞자. 다 맞네? 야, 뭔 다 맞냐, 이게? 아니, 왜 지금 다 맞고 있는 거야? 나 이제 죽어야 될 건데. 오케이, 된다. 자, 이제 선물, 과연! 떴더니 말고, 뭐야.
오늘은 한번 수학 점프 해봤는데요. 공부입니다. 그럼 이만 알람 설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이만. 근데 이건 좀 재밌을까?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수학 점프. 여기 위에 게임 이름 있으니까 꼭 보고 해보십니다. 안녕.
안 돼!